자, 1.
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커.
음,
2.
음.
과거의 노력에 박수가 따라와.
컴유!
자, 땡.
아, 과거의 노력이.
<laughs>
음, 음.
3. 자존감이 올라가는 시점이야.
가는 시점이라고? 자존감이 올라가는 시점?
4.
음,
내가 옳은 선택을 하면은
음,
이렇게 따라 들어와.
음, 음, 음. 자존감이 올라가는 시점.
옳은
아, 모르겠어.
야, 이런 거, 이거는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도 그냥 그대로 할까? 편집하지 말고?
아, 그렇지. 내 진짜 너무 고민하는 그래야지.
<laughs> 그걸 빼니까 너무 고민 안 하고 부르는 것 같아서.
그래. 그래. 이렇게 고민을 해서 내가 이 진짜 어려워.
그러니까. 이제 맞추세요.
<coughs> 모르겠다고 했어.
자, 5.
음.
이거 하면 너무 알 것 같은데? 이 상태에 취하면 위험해질 수 있어. 그러니까는 이 상황을 즐기기는 하되 겸손해져야 돼. 6번 하면 진짜 맞추는 거야, 이제.
아, 오는, 뭐, 할 것 같은데 모르겠네.
<clears throat> 자, 성취를 이뤄내서 모두가 환호하고 있어.
아, 그래?